들을수록 더 좋아지는 클래식 명곡을 소개합니다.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아름답고 경이로운 클래식 명곡을 맛있게 듣고 또 멋있게 즐기는 시간입니다. 피아니스트 김윤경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 소개해 주실 곡은 어떤 곡입니까?
네, 클래식의 클자를 또 모르는, 전혀 모르는 분들도 이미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곡입니다. 아름다운 축복의 자리에서 울려 퍼지는 이 곡 음악으로 만나보시죠.
음악 주세요. 저는 이 곡을 들으면
네, 그날이 생각나십니까? <laughs>
그날도 생각나고 전날도 생각나고 <laughs> 이날도 생각나고 다 생각나는데
네. <laughs> 네. 아. <laughs>
일단 우리가 결혼식 축가로 너무 많이 인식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거를 배제하고 나서도 낭만의 끝판왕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러네요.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이전의 오페라는 잊어라. 바그너의 오페라 로엔그린입니다.
오늘의 주제곡에 이전의 오페라는 잊어라 라는 제목을 붙인 이유가 뭘까요?
음. 사실 오페라 하면 대표적으로 그냥 이탈리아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혹은 오페라? 그럼 푸치니 혹은 베르디 이런 이름들이 더 음악을 좀 클래식 음악을 아시는 분들에게 익숙하실 거예요. 근데 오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는 독일 오페라, 이탈리아가 아닌 독일 오페라의 기반을 마련한 바그너 오페라에 대해서 우리들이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그너는 푸치니, 베르디와 함께 세계 3대 오페라 작곡가라고 <clears throat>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주 오페라의 큰 획을 그은 그런 인물이죠. 대표작만 해도 오늘 여러분들이 들으신 이 혼례 합창에 속해 있는 오페라 로엔그린, 그리고 방황하는 네덜란드인, 탄호이저, 트리스탄과 이솔데, 또 니벨룽의 반지라고도 불리는 니벨룽겐의 반지 등이 있는데, 사실 이 모든 작품들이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많이 연주되지는 않아요.
걸작으로 평가되는데 자주 연주되지 않는다.
네.
이유가 뭘까요?
대중적인 인기를 바그너 오페라가 끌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 너무 길다. 네, 아주 길고 그리고 너무 기니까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예를 들어서 이 니벨룽겐의 반지는 4부로 나눠져 있는데 1부가 라인의 황금, 2부는 벨키레, 그리고 3부는 지그프리트, 그리고 4부는 신들의 황혼인데 모두 연주하는데 자, 놀라지 마세요. 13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보통은 한 편만 하루에 연주를 하거나 나흘 동안 나눠서 공연을 합니다. 그러니 뭐 대중들이 한 작품을 감상을 하려면 나흘을 내리가던가 가야 이해를 해야 되는데 또 그게 좀 어려운 거죠. 음.
가수 입장에서는 4일 동안 13시간을 노래해야 되네요.
엄청나죠. 목이 살아남을지 모르겠습니다. 집중력과 체력도.
그래서 이 바그너 오페라를 부르는 사람을 바그네리안이라고 특별히 호칭하죠.
음. 네. 아, 특별한 거죠.
네.
그런 분들은.
일단 스태미너가 돼야 되는, 저 정도가 가도 날씬한 축에 속하는.
네. 네. 아, 아니, 뼈만 있으시잖아요.
제가
너무 날씬하신데.
102kg인데 날씬합니까?
<laughs> 근육, 근육.
<laughs> 자, 바그너의 오페라는 이전의 오페라와는 어떻게 다를까요?
<laughs> 비교하는 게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죠. 19세기 오페라의 양대 산맥이라면 베르디 그리고 바그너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르냐? 일단 베르디와 바그너는 같은 해인 1813년에 태어났고 베르디가 이탈리아 오페라를 주도했다. 그러면 바그너는 독일 오페라를 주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같이 동시대를 살면서 유럽에서 활보하고 다녔기 때문에 은근히 서로를 아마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두 사람의 인생을 비교하자면 전반부에서는 베르디가 굉장히 큰 성과를 거두면서 유럽 오페라계를 장악을 합니다. 하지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이 바그너의 새로운 장르라면 장르라고 할 수 있는 음악극, 뮤지크 드라마가 이 오페라가 나아갈 새로운 방향으로 인정을 받게 되면서 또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게 되죠.
바그너의 음악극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음. 이탈리아 오페라가 이탈리아로 돼 있잖아요. 근데 바그너가 그랬어요. 아마 이 이탈리아 오페라는 이 이탈리아어 때문에 오페라의 어떤 극적인 효과나 아름다움이 더 부각이 되는 거다. 이탈리아가 아니면 그럴 수가 없다라면서 이게 칭찬인지 비판인지 좀 비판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이탈리아어를 모국어처럼 구사하는 경우가 아니면 독일인의 성대 구조로 이탈리아 오페라를 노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음.
그리고 이탈리아어가 아니면 그 어떤 언어도 모음을 사용해서 그토록 감각적인 쾌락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언어가 다다. 거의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바그너가 나는 이탈리아 오페라 그 길 안 가고 나만의 길을 갈 거야. 즉 독일어로 오페라를 쓸 거야 한 거예요. 근데 언어가 달라지니까 어떻게 보면 오페라의 방식과 구조도 달라져야 했던 거예요.
바그너는 굉장히 획기적인 시도를 합니다. 기존 오페라가 가졌던 이탈리아 오페라의 구조였던 그 아리아와 레치타티보, 그 오페라에서 계속 사용을 했던 그 구분을 아예 없애버리고 라이트 모티프라고 그래요. 유도 동기라는 컨셉을 지금 만들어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왜 왠지 어떤 드라마에서 뭐 땡땡 누구의 테마처럼 어떤 주요 인물이 등장할 때나 어떤 장면에서 계속 그 음악이 나오면서 뭔가를 암시하는 그런 기법을 사용하게 되죠.
드라마나 영화 속 그 테마의 음악, 배경음악, 예, 그 원조가 바그너였군요.
맞아요. 네.
바그너가 유도 동기를 사용한 이유는 과연 뭘까요?
아마도 바그너는 오페라를 생각을 했을 때 음악적인 측면보다는 나는 연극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허허.
그래서 뭐 음악이 반복되는 거 별로 나에겐 중요하지 않아. 하지만 새로운 음악보다는 이 극의 흐름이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 어떤 장면에서 앞에 나온 음악이 흐르면 그 음악과 연관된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암시를 주면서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워낙 또 이런 시도를 했던 건 라이트 모티브를 사용을 했던 건 곡의 길이가 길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라도 통일성을 주면서 스토리라인을 계속 보는 관객들에게 remind를 뭔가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이 라이트 모티브 유도 동기는 공연 중에도 오케스트라 반주로 연주가 되었어요.
바그너는 무대 위에 있던 오케스트라를 무대 아래, 즉 이 극에 집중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공간으로 내려오게 만든 겁니까?
그렇죠. 요즘은 오케스트라 피트이라고 무대 밑에서 오케스트라들이 뮤지컬이나 오페라를 연주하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그거를 처음으로 이제 시도한 사람이 바그너입니다.
네.
예전에는 이제 무대 앞에 자리하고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극을 볼 때 관객들의 시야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바그너가 독일 남동부에 있는 바이로트의 오페라 극장을 자기가 세우게 되면서 뭐 지금은 이제 바그너의 성지로 널리 알려진 바이로트 축제 극장인데 여기 이 극장의 설계도가 남달랐던 거죠. 오케스트라를 관객들에게 아예 보이지 않게 무대보다 아주 깊고 낮은 곳에 계단식으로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극장이 딱 지어지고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연주하러 갔을 때 굉장히 반발이 심했다고 합니다. 본인들은 이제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근데 뭐 극장이 지어졌으니까 할 수 없잖아요. 뭐 새롭게 할 수도 없고. 근데 아마도 바그너가 이렇게 왜 했냐를 생각해 보면 자신의 오페라, 즉 이 음악극은 음악보단 연극을 바탕의 위주로 끌고 나가야 되는 새로운 악극이다라는 걸 되게 강력하게 표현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의 오페라가 이런 형식으로 진행되는 걸 보면 역시 최초의 시도에는 엄청난 반발이 항상 있군요.
네. 네. 네, 혁신가 바그너입니다.
오늘도 배웁니다. 로엔그린은 어떤 작품입니까?
바그너는 이 로엔그린은 3막으로 이루어졌는데 본인은 낭만적 오페라라고 불렀어요.
아하.
그리고 이 로엔그린의 대본을 이 작곡가가 직접 썼답니다. 근데 이제 바그너가 독일 중세 기사 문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그래서 이제 독일 전설을 바탕으로 많은 극본을 쓴 것 같아요. 근데 로엔그린도 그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 오페라의 제목인 로엔그린은 주인공인데 마법에 걸려서 백조가 되었던 왕자의 이름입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구조적으로 알아듣기에 좀 많이 깊지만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이제 왕이 되려고 남동생을 죽였다고 누명을 쓴 엘사 공주가 있어요. 근데 이 엘사 공주가 자신을 구해줄 이 성배의 기사를 찾는 거죠. 근데 꿈속에서 그 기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기사가. 그러다가 또 현실에 실제로 로엔그린이 성배를 들고 백조를 탄 채 이제 이 엘사 공주를 구하러 옵니다. 근데 이제 이 백조의 기사가 결투에서 이기게 되면 엘사 공주는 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 기사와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해피해 보이는 엔딩인데 백조의 기사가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당신을 구해줄 테니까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려고 하지 마세요. 이름도 안 되고 출생도 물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엘사 공주가 이렇게 약속을 하고 결투를 한 기사가 이제 승리를 해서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여기까지 이제 해피죠. 그런데 엘사가 이 금기를 깨고 백조의 기사에게 사랑에 빠지니까 이름을 묻습니다. 누군지 알고 싶었던 거죠. 그 순간 이 모든 행복이 또 산산조각이 나는 이런 계속 <laughs> 반전이 있는 스토리의 작품입니다.
매주 화요일 함께하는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이제는 오페라는 잊어라, 바그너 오페라 로엔그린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음악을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바그너 오페라 로엔그린 1막 서곡을 볼프강 자발리시가 지휘하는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으시겠습니다. 바그너 오페라 로엔그린 1막 서곡을 볼프강 자발리시가 지휘하는 바이로이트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ebsfm 정경 11시 클래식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바그너의 오페라 로엔그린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페라 로엔그린의 초연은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1850년 8월 28일에 독일 바이마르 공국의 대공궁정극장에서 초연이 되는데 재미있는 건 이 오페라는 바그너가 13년간 스위스로 추방되었던 기간에 작곡이 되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리스트, 당시 유명한 낭만시대 작곡가였던 리스트가 이 로엔그린의 공연 담당자로 활동하고 지휘를 맡았죠. 그런데 리스트는 사실 바그너의 맹렬한 지지자였거든요. 바그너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몇 년 후에도 계속 스위스에 있었잖아요. 로엔그린의 공연을 객석에서 보지 못한 독일인은 아마 나 혼자일 뿐 하면서 굉장히 한탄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런데 스위스로 추방된 바그너를 이렇게 열렬히 지지하고 도왔던 리스트가 바그너와 철천지 원수가 되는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사실 바그너가 여자 관계가 정말 진짜 레알 복잡했거든요.
아하.
좀 이상한 여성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사귄 여자가 한둘도 아니었는데 물론 결혼은 한 번 이때까지 했지만 결혼도 굉장히 파란만장했고 이혼을 합니다. 근데 이런 바그너의 사생활이 굉장히 이제 소문이 많이 난 상태에서 리스트에게 자녀가 3명이 있었는데 막내 아들과 큰 딸이 굉장히 좀 일찍 생을 마감하고 남은 한 명의 딸이 이제 피아니스트로서 지휘자로 또 실력을 인정받은 한스 폰 뷜러의 아내인 코지마였어요.
설마.
근데 코지마가 이 바그너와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근데 코지마보다 바그너가 24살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코지마는 사실 남편이랑 별거 상태였지만 아직 혼인 상태였고 이제 바그너와 그렇게 외도를 하고 사랑에 빠져서 결국은 이 코지마의 결혼은 파국에 이르고 바그너와 또 다른 인생을 시작을 하는데 이제 리스트가 뚜껑이 열리고 평생 자기의 딸을 유혹해서 뺏어간 바그너를 미워하게 되죠.
아버지의 반대에도 리스트의 반대에도 결국 두 사람은 결혼을 합니까?
네, 결혼을 하고 8년 동안 이미 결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명의 자녀를 <laughs> 두고 코지마는 사실 네, 눈 커졌습니다, 정경님.
아니, 코지마는 그 빌러하고는 이혼을 했나요?
그 별거 상태였는데 네, 네.
이혼 안 하고.
나중에는 이혼을 하고 이제 결혼을 해요. 그리고 3명의 아이를 가지고 코지마는 사실 평생 바그너에게 굉장히 열렬히 내조를 하면서 그의 활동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그너가 세상을 떠난 후 바이로이트를 이제 바그너 음악의 성지로 만드는데 굉장히 기여를 하죠.
코지마는 아버지의 리스트의 아버지의 뜻을 거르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음악사적으로나 혹은 바그너 입장으로 봤을 때는 훌륭한 여자네요.
그렇죠.
네.
네, 누구에게 상처를 줄 것이냐. 네, 이것이. <laughs>
예, 공감을 못하는 모습 <laughs> 잘 봤습니다. <laughs> 다시 로엔그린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뮌헨에서 머물면서 빚쟁이에게 시달리며 고생하던 바그너를 구해준 오페라가 바로 이 로엔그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당시 어린 나이에 왕이 된 루드비크 2세가 인연을 맺었는데 사실 이 루드비크 2세가 바그너를 엄청 좋아했어요. 바그너 광팬이었는데 15살에 그가 이제 로엔그린을 보고 나서 광팬이 된 거예요. 근데 18살에 왕위에 오르자 그가 첫 번째 명령을 내립니다. 바로 바그너를 찾아서 데려오라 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 왕 옆에 머물면서 권력을 휘두르게 되다가 신하들의 반발에 의해서 또 쫓겨나기도 하죠. 엄청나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작곡가인데 어쨌든 이 루드비크 2세의 바그너에 대한 사랑이 어느 정도였냐면 이 로엔그린에 나온 백조의 성을 실제로 짓습니다. 그리고 이 성을 짓느라 너무 국고를 낭비해서 국가 경제가 흔들릴 지경에 놓였다고 하는데 바로 이 성이 지금의 관광 명소가 된 노이슈반슈타인 성이라고 합니다. 무슨 소설 속 얘기 같아요.
오늘 소개해 주신 바그너의 오페라 로엔그린은 이 전쟁 속에서 피어나는 낭만의 서사시.
네. 멋있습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벌써 윤경선생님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조심히 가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